살인사건 어, 사건 현장입니다. 보시면 경찰이 다시 와서 지금 현장 감식을 하고 있거든요. 당시 피의자는 새벽 시간에 이 가스배관을 타고 육 층까지 올라가는 것을 확인했죠. 이 베란다 창문을 통해서 안쪽으로 들어갔던 겁니다. 어, 사건 현장입니다. 어, 보시면 이 위쪽에 경찰이 설치한 그 안면인식 씨씨티비가 있거든요. 피의자 얼굴이 인식이 되면 바로 이제 알림이 울린 건데 이걸 피해서 뒤쪽으로 들어온 겁니다. 높이가 상당합니다. 저 아래쪽에서부터 그러니까 이 가스 배관을 타고 새벽 시간에 올라왔던 거죠. 창문 안쪽으로 침입을 했던 겁니다. 아, 이게 이제 다른 집인데 똑같은 구조입니다. 보시면 여기를 잡고 이 안쪽으로 침입을 했던 거예요. 그때 이제 이 문이 열려 있었던 거죠. 이게 베란다 쪽인데 이런 식으로 침입을 했던 겁니다. 범행 이후 피의자는 계단을 통해서 내려왔고요. 그 다음에 입구 쪽으로 나가지 않고 이 씨씨티비가 없는 이 벽 쪽을 향해서 도망갔다고 하거든요. 여기 있는 이 가스 배관을 타고 올라갔던 거죠. 이게 이제 이천십오 년 이후에는 올라가지 못하게 장치가 되어 있습니다만 그 전에 것들은 다른 조치가 취해지지 않고 있거든요. 시월 달쯤에 이곳에 한번 이미 소동이 있었다고 하죠. 흉기로 피해자분을 한번 위협을 했던 것 같아요. 어, 그래서 경찰이 출동을 했고, 그래서 집 앞에 어, 씨씨티비를 설치하고 스마트워치도 지급을 했었다고 하거든요. 이 앞쪽에 경비초소가 있는데 인건비를 줄이기 위해서 어, 경비원을 줄였다고 합니다. 이게 아무도 없는 거죠. 아, 수사를 받는 와중에 지금 이렇게 범행을 저질렀던 겁니다. 아, 지금 마지막 행적이 세종시거든요. 빨리 좀 잡혔으면 좋겠네요.